평소 통역학과 분들은 어떤 물건을 갖고 다니시는지 궁금한데요. 각자 가방 속 물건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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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 우리 동기들 중에 제일 물건이 적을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작은 가방에 넣어 다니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웬만한 거는 솔직히 그 사물함에 다 집어넣고 다니고 있습니다. 이 동기들이 제일 좋아하는 작은 텀블러. 여기에다가 물을 넣고 이제 1시간 동안 마시고 다시 이제 교수님이 쉬는 시간 5분 주시면 그때 빠르게 이렇게 다시 물 재충전.
여기 있는 물을 1시간 동안 마시신다고요?
그다음에 이제 note taking, 아마 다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이 고민하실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A4 용지를 이렇게 한 번 접고 또 두 번 접어서 총 4칸으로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다들 이거 쓰는 것 같더라고요. 사색 볼펜? 사색 볼펜 꼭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. 네. 동기들 critique 할 때 교수님께서 이제 정정해서 해주신 통역 같은 거 적을 때 필요한 것 같고, 이거 노트는 교수님이 이제 말씀해주신 예를 들어서 이런 기호를 쓰면 좋다라고 하는 거를 적거나 어떤 과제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실 때 여기다가 다 적어서 하고 있어요.
음, 요거는 되게 조그만한 그거네요. 갤럭시 탭인가요?
네, 갤럭시 탭.
아,
그리고 또 이제 저희 교수님께서, 박혜경 교수님께서 편찬하신 일본어 국제회의 통역 노트. 네, 최근에 되게 열심히 봤습니다.
음.
제 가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수업 자료를 넣은 파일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다이어리, 뭐 수업이라든지 스터디 그런 계획 같은 걸 적어 놓습니다. 예, 숙제 마감 같은 것도 여기다 꼭 적어놔야 하기 때문에 이건 필수입니다. 이거는 note-taking용 노트고요. 이런 식으로 줄이 그어져 있어서 직접 줄을 긋지 않아도 되는 그런 편리함이 있습니다. 이거는 제 아이패드입니다. 저는 평소에 노트북이랑 아이패드 둘 다 갖고 다니는 일도 많고 아니면은 둘 중에 하나만 갖고 다니기도 하는데 오늘은 노트북은 두고 왔습니다. 저희 반에서 일본어 그 전문 용어 사전이라고 박혜경 교수님이 편찬하신 그런 책이 있는데 그걸로 저희가 스터디를 하고 있어요. 뭐 예를 들어 사회 분야를 우리가 공부를 해오자라고 하면은 공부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V플랫 어플을 사용해서 촬영을 하거든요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페이지가 휘지도 않고 잘 찍혀요. 예쁘게.
좋다.
예. 네, 주전부리. 이거는 제가 이거 뜯지도 않아가지고 주작 아니냐고 하는데 <laughs> 네, 이거 여기 학교 편의점에서 2+1으로 구매를 한 겁니다.
저 하나 주시면 안 돼요?
아, 네.
저도 하나만 주세요.
<laughs> 지금 다들 배고파가지고.
당이 떨어져요. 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저는 이 이어폰을 3개를 갖고 다녀요. 과제할 때 이제 그렇게 녹음 파일 듣고 해야 되니까 이게 그 노트북용이고, 이거는 이제 저희 통역 부스 들어갔을 때 이렇게 꽂아서 쓸 수 있게 이걸 따로 갖고 다닙니다. 이거 다이소에서 5,000원이면 사거든요. 그래서 저렴한 거 쓰셔도 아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무선 이어폰입니다. 이거는 핸드폰과 <laughs> 세트로 맞췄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필통. 네, 저는 검정색 볼펜을 2개를 갖고 다니는데 시험 볼 때 특히나 통역 부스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은 그때 펜 하나가 나가면은 바로 옆에 있는 펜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2개를 갖고 다닙니다. 그리고 이거는 샤프인데 이제 동기들 critique 적을 때, 텍스트에다 적을 때 유용하고요. 요것도 이제 아까 혜진상이 얘기한 것처럼 사색 볼펜, 이거는 필수입니다. 그러니까 교수님 critique, 동기들 critique 이런 거 적어야 되니까 색깔별로 표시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속가방, 이것도 굉장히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머니가 많이 있는 거를 갖고 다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어폰을 이런 식으로 넣어놓고 교수님이 그러면 뭐 통역부스 뭐 3명씩 들어가요 이러면은 바로 여기서 이렇게 딱 꺼내가지고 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합니다.
그러면 저도 제 가방 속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묵직하네요.
장난 아니죠? 이게 필수품, 이 텀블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계속 있다 보니까 저 학교에 정수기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다들 물을 떠 마십니다. 저 커피도 타 마시고요.
이 파우치 속에는 전자제품을 <laughs> 많이 들고 다니잖아요. 그래서 충전기가 없으면 못 삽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 동시통역 할 때 부스 들어가서 쓰는 이어폰. 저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니고 한 10,000원짜리 이어폰을 쓰고 있습니다.
어디 건가요?
이게 아이리버에서 샀어요.
음,
이 안에는 약간 이런 주전부리? 아무래도 목을 많이 쓰다 보니까 목 캔디류를 좀 많이 먹게 돼서, 그다음에 주전부리 이거 추천인데 이모 캔디 진짜 맛있어요. 드실래요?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공부를 하다 보면 당이 좀 많이 떨어져서 그래서 이런 걸 챙겨 다니게 됐습니다. 원래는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했는데 나머지는 다 이제 공부에 관련된 것들인데요. 그냥 이렇게 그날그날 단어, 좀 보고 싶었던 단어나 그런 게 나오면 바로바로 쓰는 편이고요. 요거는 이제 제가 필사를 해서 그 필사한 거를 적어놓는 노트입니다. 필사를 하면 아무래도 자기가 이렇게 직접 쓸 일이 잘 없잖아요. 눈으로만 훅 보고. 근데 그 문장을 내가 쓰다 보면 이 문장의 구조가 보인다고 해야 되나? 그다음에 일본어가 한자가 <laughs> 어렵잖아요. 그 한자도 요즘에 너무 그냥 눈으로만 보니까 비슷한 한자가 나오면 꼭 잘못 읽어요. 그래서 좀 한 번이라도 내 손으로 써보자 라는 생각으로 쓰게 됐는데 해서 하다 보니까 루틴이 돼서 좋더라고요.
음, 음,
필사를 하고 끝내는 게 아니고 거기 안에서 좋았던 표현이나 이런 거 좀 배우고 싶은 표현이나 좀 쓰고 싶은 표현을 이렇게 밑줄을 쳐놓는다던가 이렇게 해놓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이걸 또 나중에 쓱 보면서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그런 개념으로 공부를 하고 있고요. 이것도 개인적으로 매번 <laughs> 광고는 아니고 한국경제를 <laughs> 구독을 하고 있어서 아침에 올 때 이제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보면서 체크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. 요거는 처음에는 약간 사자성어를 외우려고 시작을 해서 처음 앞부분 사자성어가 좀 많은데 <laughs> 뒤로 가다 보면 문장이 갑자기 튀어나오고, 그래서 그냥 그때그때 좀 외우고 싶은 게 있으면 좀 이렇게 넣어놓고 시간 좀 짬 나고 할 때 그냥 보는 편입니다.
음, 음, 음.
요거는 아까 거랑 비슷한 그 note taking 노트인데 오늘 마지막까지 다 써서 다시 이렇게 돌려서 다시 쓰고 있습니다.
보통 그러지 않나? 음, 음.
<laughs> 이거 이름은 <laughs> 심심해서 적었어요.
아, 다들 똑같구나.
교수님이 말씀하시고 계신데 딴짓하고 있었습니다. 패드는 다들 가지고 있어서 저 특별할 건 없어요. 꼭 필요하긴 합니다. 과제도 이걸로 하고 일본 신문 같은 것도 이걸로 보고 많은 것에 이렇게 쓰고 있죠. 요거는 좀 다른 분들은 없을 수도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제 이북 리더기입니다.
어, 진짜 종이 같다.
그쵸? 그래서 눈에 되게 좋아요. 이게 패드가 눈이 너무 쨍하잖아요.
음, 음,
사실 학기 중엔 책 읽을 시간 거의 없는데 <laughs> 조금 힐링하고 싶을 때 책을 읽습니다. 요거는 필통.
요 제트 스트림은 제 생각엔 통역관 하면 다 들고 다니지 않을까. 진짜 전 이걸로밖에 노트를 못하는 병에 걸려가지고. <laughs> 사실 다른 걸로도 할 수 있어야 되는데, 그죠?
의외로 다른 펜 굵기 같은 거에 따라서 노트의 그 나름의 질 차이가 많이 나서
맞아요. 진짜. 그래서 펜이 진짜 중요하거든요. 또 이것도 0.7을 쓰냐 0.5를 쓰냐 이거를 또 고집하신 분들이 있어요.
달라.
저는 무조건 0.7을 씁니다.
전 얇은 거.
아, 전 안 돼요. 저는 무조건 0.7이어야만 해요. <laughs>
전 두 개를 구비합니다.
역시 두 개 구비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네, 요거는 이제 학교 자료 같은 거 넣어놓는 파일. 파일은 이렇게 요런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자료를 워낙 많이 받다 보니까 그냥 파일로 L자 파일 같은 걸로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맨 앞장은 항상 좀 이렇게 단어 위주로 해놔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딱 <laughs> 볼 수 있게. 그래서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이것도 제가 정리해 놓은 건데 이렇게 쭉 보면서 시간을 때우곤 합니다. 요거는 관용어구 사전인데 그냥 이거 뭔가 이런 공부를 하다가 너무 어려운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, 저희가. 하다가 좀 너무 리프레시가 필요할 때 이런 걸 열어요. 이거 진짜 리프레시가 되거든요. 요거는 기억하시나요? 우리 1학년 때 했던 문장구약 자료를 제가 1학기 거, 2학기 거 다 이렇게 묶어놨거든요. 그래서 이게 1학년 때 했던 걸 다시 봐도 공부가 되더라고요.
와.
분명히 공부를 했던 건데 기억이 안 나. <laughs> 특히 문장구약 때 받았던 자료들 다 너무 좋았어서 이렇게 해놓고 봅니다.
교수님이 피드백도 엄청 잘해주셔서
맞아요, 맞아요. 이게 전부 다 교수님 피드백 해주신 거를 뽑은 거거든요. 이게 전부 다 교수님이 하신 거. 그래서 이렇게 제가 표시도 해놓고 좋은 외우고 싶은 표현들은 이렇게 해서 보는 편입니다. 아, 요거 제가 얼마 전에 장만한 엄청 좋은 40만 원이 넘는 <laughs> 공부도 좋지만 좀 같이 들고 다니면서 좀 힘든 통대 생활을 좀 활기를 불어넣고자 이런 아이템에도 좀 힘을 주면서 살고 있습니다.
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가방을 소개하겠습니다.
이 가방 어디서 많이 봤는데?
네. 이거는 학교에서 선물로 주는 가방인데요. 되게 튼튼하고 막 매기 좋아서 데일리템으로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. 일단 이거는 제 note-taking용 노트인데 이게 지금 7번째 노트라서 개수를 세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있고요. 저는 얘가 가로로 돼 있는 노트라서 저는 이렇게 4등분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. 다 쓰면 뒤로 넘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넘기면서 쓰고 있고요. 저는 이걸로 아예 정착을 해가지고 다양한 노트에 시도를 해보는 게 좋다고 하시긴 하지만 일단은 학기 중에는 <laughs> 익숙한 걸로 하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게 저는 갤럭시 탭을 씁니다. 제가 노트북이 없어가지고 얘가 노트북 대용도 하는 거라서 좀 최대한 큰 거를 사려고 했었고, 아카소 에이지라는 제가 좋아하는 일본 배우를 바탕화면에 해놔가지고 열 때마다 기분 좋게 열고 있습니다. 스터디도 보통 저는 다 갤럭시 탭으로 활용을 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아까 혜진 언니가 소개했던 책인데 이 국제회의 통역 노트를 참고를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얘도 상시 들고 다니면서 참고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다이어리고 부원 언니가 하셨던 말씀과 마찬가지로 이제 과제나 스터디 같은 거 일정을 적어놓고 틈틈이 체크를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소설책인데요. 제가 책을 평소에 많이 읽는 편이 아니라서 카페 갈 때라든지 아니면 버스 타거나 지하철 탈 때 핸드폰 하지 않고 책을 보기 위해서 열심히 들고는 다니지만 아직 반밖에 읽지 못했습니다. 이어폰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저도 다이소에서 그냥 5,000원짜리 구매를 했고 통역 부스에서 사용하는 막 쓰는 이어폰입니다. 음질이 중요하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저렴한 이어폰을 쓰셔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이거는 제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이고 얼마 전에 새로 샀어요.
우와.
<laughs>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학교에 등교를 할 때는 아침에 뉴스를 들으면서 보통 마스크를 쓰고 있을 때는 쉐도잉을 했어요. 안 보이니까. 근데 이제 마스크를 벗고 다니니까 혼자서 중얼중얼중얼 거리면서 <laughs> 가면은 조금 이상한 사람처럼 보일까봐 쉐도잉은 집에서 하고요. 그냥 뉴스를 들으면서 다니고 있습니다. 필통은 저는 볼펜을 좀 많이 <laughs> 들고 다니는 편인데 일단 검은색 펜이 3개고요. 그리고 삼색 펜 진짜 필수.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파란색은 제가 들으면서 하는 메모를 하고 빨간색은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적는 편이고요. 저는 얇은 펜을 좀 선호를 하는 편이라서 0.5로 두 가지를 들고 다니고 얘는 좀 두꺼운 펜이라서 가끔 사용하고 싶은 날이 있으면 <laughs> 사용을 하는, 근데 아직 사용을 잘 하진 않고 있어요.
그런 날이 있나요? 음.
아니면 동기들이 가끔씩 펜을 놓고 왔다거나 빌려줄 일이 있기 때문에 여분은 항상 챙기는 편이고, 샤프는 보통 지문을 읽을 때 끊기 표시를 하는 용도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텀블러. 얘도 저희가 계속 말을 많이 하는 수업이 많다 보니까 물이나 커피가 정말 필수예요. 그래서 텀블러도 항상 잊지 않고 가지고 다니고 텀블러를 안 갖고 온 날에는 꼭 커피를 사가지고 옵니다.
그리고 제가 입술이 잘 마르는 편이라서 립밤 분리불안이 있거든요. 그래서 립밤도 항상 챙겨 다니고 있고 파우치에도 핸드크림이나 안경 닦기나 립밤, 학생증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.
우리 통역학과는 가장 중요한 게 그냥 노트는 꼭 필수였던 것 같고, 이어폰도 부스용 이어폰 놓고 오면은 안 되거든요.
그쵸.
불이 나게 행정실로 달려가서
그쵸. 큰일 나죠, 진짜.
네, 그쵸.
빌려와야 됩니다.
또 한 가지 뭐가 있을까요?
저는 개인적으로 패드류? 얼마 전에도 그렇고 교수님이 갑자기 이게 카톡이나 이런 걸로 자료 주실 때도 있고 또 자료가 너무 많잖아요. 책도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조금 그 패드에 넣어서 자료를 보는 경향이 좀 있어서 패드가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입학을 하시면 큰 맘 먹고 <laughs> 지금 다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을 하나는 마련을 하시는 게 여러모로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쵸. 네. 네. 광고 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
그래서 교수님 저기 책도 많이 우리가 제가 보여드렸는데 절대 바이럴은 아닙니다. <laughs> 근데 있으면 정말 필요하고,
정말 필요하고 금 같은 책이기 때문에
그쵸, 그쵸, 그쵸.
스터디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그런 책들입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걔는 평생 봐야 되는 몇 번이고 몇 회독을 해도 아깝지 않은 책이기 때문에.
그죠. 책도 많이 참고하시고 그다음에 꼭 필요한 물건들도 잘 챙기셔서 즐거운 통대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통역학과의 What's in my bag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